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키도키 옥도끼 옥선생입니다.
네, 황덕입니다.
예. 자, 오늘 우리가 두 번째 사례 연구할 거거든요. 예, 첫 번째 사례 연구 좀 선정적이었는데 이번은 그거보다 조금 덜 선정적이네요.
네.
예.
네.
<laughs> 일단 내용 보니까 여학생이에요.
<laughs> 음, 네.
여학생이고 <clears throat> 현재 고3 학생인데 내신 성적이 한 2.5 정도 성적이 나오고 있고요.
음, 네네네.
모의고사는 전체 보니까 평균적으로 3등급대 정도, 한 15% 정도 이내에 들어올 만한 성적이고, 영어 6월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영어 2등급에 탐구가 3, 4 정도 나온 학생 그 정도고, 반장도 두 번 하고 동아리 회장도 한 번 하고 좀 리더십도 있는 친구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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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대급인데요?
그죠? 그리고 사회과학 계열 쪽 토론 동아리 오래 했었고, 이 친구 대박이 봉사를 코로나 상황인데 120시간 정도 했거든요.
음, 음, 우와.
예, 주로 번역 봉사를 주로 많이 한 것 같고요.
음.
독서도 예, 지금 3학년 1학기 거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대략 보니까 50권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오, 상당히
예. 약간 여기 나와 있는 그 동아리 봉사 독서만 보면 서울대학 지균급 정도 학생인데, 예.
짱짱한데요? 짱짱한데요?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근데 이 학생이 예, 교대를 가고 싶대요. 예, 교사하겠다 그래가지고 예, 아마 제 생각에는 생기부도 그쪽 방향으로 맞춰놓은 것 같은데, 일단 교사 라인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학교를 높여서 이대 라인 위쪽으로만 해서 지원하려고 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은데, 예, 실제 생기부 보셨으니까 또 이런 친구가 이제 보통 교대 가려고 한다 그러면 예, 교대 가려면 생기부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나요?
네네네. 음, 네네. 네네. 그렇죠. 교대가 좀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보다.
예.
왜 바뀌었냐 하면, 실제로 예전에는 내신을 굉장히 많이 보다가, 내신을 많이 보는데 처음부터 교대를 가려고 준비했던 애들이 아니라 3학년 때 성적이 떨어져서 교대로 돌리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네네네. 예.
하지만 이제 그 친구들이 실제로 전공 적합성 부분에서 정확하게 알고 있지 않고 오다 보니까 실제로 잘 적응을 못하기도 하고 실제 현장에 가서도 사실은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예.
그런 선생님들도 계셔서 면접이 굉장히 많이 보강이 됐어요.
예.
그리고 일단은 내신만 좋다라거나 이랬을 경우에 교직적성 인성이 없는 학생들을 조금 배제하고 있어요.
음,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합격 컷은 많이 떨어졌지만 전공 적합성 부분을 굉장히 많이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음,
그래서 교대의 이제 그 전년도 합격 컷의 점수랑 비교해 봤을 때 그 컷에 걸린 친구들은 전공 적합성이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단순 내신만 가지고 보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지금 이 친구 내신이 한 2.5 정도 라인인데, 이 정도면 그게 아주 좋다고 보기는 조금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죠?
아슬아슬하죠.
예, 예.
아슬아슬해요. 경계 부분이고요.
예.
이렇게 될 확률은 같은 점수대에서도 한 20, 30%밖에 안 될 거예요, 아마.
예. 그러니까 여기 박빙이긴 한데 약간 하향해서 싸우는 거다.
어. 박빙, 예.
그렇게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방금 그 전공 적합성, 뭐 계열 관련된 적합성 관련 이야기 하셨는데, 그럼 그거 맞추려고 한다 그러면 생기부에 어떤 내용들이 좀 들어가면 좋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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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음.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제 제일 초등교육과 같은 경우는 교대 같은 경우는 애를 좋아해야 돼요.
학생을. 예.
학생을 좋아해야 돼요. 애를 좋아하고 가르치는 걸 좋아해야 돼요.
그럼 그걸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고등학교 생기부에서 뭘로 나타나느냐 하면 실제로 뭐 또래 멘토 활동을 한다라든가 애들 뭐 가르치는 거, 거기에서 뭐 이제 거기에서 뭐 보람도 느껴야 하고 흥미도 느껴야 하고 그런 부분들이 커요.
예. 음.
옛날에는 그 저기 저 봉사활동들 많이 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 뭐 저기 뭐야.
초등학생들 뭐 수학 가르쳐주고 그런 거.
그렇죠. 네.
예.
초등학생들도 있고, 뭐, 다문화 가정 학생들 학습 지도하고, 이런 걸 통해서 자꾸 가르치는 거에 대한 흥미를 느껴야 돼요.
예. 음.
그래야 이제 그런 부분이, 재밌다는 걸 알게 되는 것이지, 공부를 잘하는 것하고 잘 가르치는 것하고 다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잘 가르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이것도 몰라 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어서 교직 적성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또래 멘토 활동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이 친구 생기부 보셨을 때, 아, 이거는 참 교대에 가도 괜찮을 만한 내용이 있다 라고 할 만한 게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네. 네. 근데 교대에서도 사실은 이제 첫 번째 따지는 게 이제 학생들을 얼마나 잘 가르칠 수 있느냐, 사랑으로 지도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 첫 번째지만 두 번째, 세 번째는 때 교육에 대한 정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도 관심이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도 있는데 이 친구는 일단 동아리 활동 같은 게 이렇게 거의 토론 동아리, 그렇죠.
음, 사회과학 관련된 토론 동아리네요.
사회과학 관련.
예.
그래서 뭐 사회 현상에 대한 거라든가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았고요.
예.
약간 사회 비판의식도 좀 있었고, 정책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모순점도 좀 찾아내고, 이런 쪽이 조금 더 컸어요.
음, 음.
그러다 보면 약간 그렇죠.
그럼 되게 비판적인 선생님이 되겠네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아, 물론 이제 그런 부분도 교사에게도 필요하긴 하지만 더 먼저 있어야 될 거는 교직 적성 중에서 가장 중요한 학생을 좋아하고 가르치는 걸 좋아해야 된다는 부분이 약간 부족한 것 같아요.
좋은 거 아니에요? 예. 네. 음. 아, 이 친구는 그 내용이 생기부상에 잘 드러나지 않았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 부분이 좀 약해요.
뭐 동아리라든지 아니면 봉사 관련된 내용에서 아이들을 같이 수업을 공부를 해봤거나 다뤄본 그런 내용들이 많지가 않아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봉사 시간도 많은데 그 봉사가 만약에 뭐 교육 봉사나 그런 게 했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뭐 시간은 많지만 번역 봉사라든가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재능 기부 정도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아,
이제 그런 부분이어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음.
독서가 많은 것도 장점이 되지 않나요?
아, 독서 많은 건 당연히 장점이죠.
<clears throat> 음,
독서가 많은 건 장점인데, 그래서 다른 부분은 다 괜찮아요. 내가 봐도.
예,
독서도 많이 했고, 리더십도 있고, 동아리도 계속 같은 동아리를 쭉 해왔는데, 좀 성격, 얘의 특성이 뭐냐 하면, 조금 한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냐 하면, 오히려 사회학과 쪽이나 아니면 정외 쪽이나 행정 쪽이 좀 더 어울리는 학생으로 보여요.
아, 그러니까 전공을 사회과학 계열 라인을 바꾸는 게 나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쪽이면 아마 자기소개서를 써도 충분히 자기 생기부를 통해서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데, 이제 교대는 일단 자소서가 없잖아요.
음,
서류 평가하고 면접을 바로 봐버리잖아요.
예, 네.
객관적으로 거기에 같은 그 같이 경쟁 수험생들의 생기부하고 비교를 했을 때,
음,
그 교대 쪽하고는 약간 점수 따기가 쉽지는 않아 보여요.
그, 그리고 이 친구는 솔루션 할 때 너 교대 가지 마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교육학과 쪽, 네네.
아, 교대 말고.
그래서 뭐 교육 공무원 쪽, 그다음에 뭐 그런 쪽으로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음, 아, 아이들을 직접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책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통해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게 하자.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쪽은 몰라도 특히 교직, 그러니까 선생님 이쪽은 진로 관계에서 적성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예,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전공 적합성을 굉장히 많이 보는 데인데 그쪽 부분이 물론 생기부에는 교육과 관련된 용어들, 단어들 굉장히 많이 이렇게 적혀 있긴 해요.
네네,
하지만 얘의 가장 수학 성적이 수학과 관련된 또 수상도 있고 이런 걸로 봐서는 약간 논리적이고 비판적이고 뭐 이런 쪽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교육 공무원 쪽이나 오히려 이런 쪽이 훨씬 더 어울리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교육학과 쪽은 충분히 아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음,
만약에 교육 쪽으로 계속 한다면 난 그렇게 좀 보입니다.
이거 상담을 하신 거잖아요, 이 학생을.
네네네.
약간 학생의 멘탈 나갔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가장 높게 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친구는 지금 보니까 그런 토론적인 거나 비판적이나 사회현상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하면 논술도 한번 적극 한번 고려해봐라.
예,
논술도 한번 고려해보고 그 다음에 얘의 이 정도면 최저가 있는 학종이나 그럼 뭐 좀 높게 얘기하면 작년 같은 경우에 거의 뭐 굉장히 펑크나 다름없는 고려대 같은 경우에 굉장히 낮은 점수까지 됐잖아요.
음, 네. 고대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예,
그래서 그렇게 따지면 금년도 만약 그와 비슷한 정도라면 2.5 정도 되면 적극적으로 한번 최저를 맞출 수 있도록 끝까지 최저를 좀 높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지노선으로 최저가 가장 높은 교과 전형으로 마지노선을 걸고, 그리고 이제 조금 적극적으로 학종 위주로 도전해보는 게 맞지 않을까.
예, 음, 그러니까 교대 쪽이라기보다는 사회과학 계열 쪽 중심으로 해서 학종으로 해서 지원을 하면 내신 성적 자체가 봤을 때 뭐 크게 마이너스가 되는 건 아니니까 최상위를 제외하면.
그렇죠. 교대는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저걸 하자면 교대가 자소서가 없어요.
예, 맞아요.
자소서가 없다 보니까 본인이 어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부족한 생기부에서의 전공 적합성 부분을 그래도 내가 좀 나름대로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그래도 자소서인데, 그래서 그쪽이 아닌 교육학과 쪽으로 쓰면서 상위권 대학의 교육학과에 이렇게 학종 쪽으로 한번 써보는 게 훨씬 더 도전적이지 않을까.
예, 예, 예,
그렇게 합격 가능성은 더 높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예. 제가 이제 우리 도끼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납득이 되네요.
음.
이 친구 같은 경우 성적이 나쁜 친구도 아니 좋은 친구고 데이터 읽어봤더니 뭐 굉장히 훌륭한 친구인데, 예, 교대가 딱 안 맞는 이유는 예, 아이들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경험치라든지 얼마나 좋아하는지에 대한 게 드러나지 않다는 게 문제가 될 수 있겠네요.
음. 예, 리더십도 좋고요. 예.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들을 좀 교대 갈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전에 미리 잘 준비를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어. 그렇죠. 그 교대에 입학하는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이 보면 저거예요. 교대를 가고 싶어 하는 애들이 넘치거든요.
음,
그 처음부터 교대, 교대, 교대 하는 애들이 있는데 얘는 마지막에 돌렸다고 볼 수도 있어요.
아,
얘는 더 꿈이 높았었는데, 그러니까 아주 상위권 대학에 뭐 하위권 학과라도 상위권 대학을 노리는 스카이 쪽을 노리고 공부를 해왔다는 의심이 들 수 있어요.
음. 아, 그 교대 면접을 볼 분들이 봤을 때 이 아이가 내신 성적이 좀 뒤에 가서 떨어졌다 판단하게 되면 예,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보기 때문에, 어, 쭉 교대를 가겠다고 준비해 온 애들은 입학을 하면 만족도가 높잖아요.
예. 네네.
그리고 학교를 다니는 것도 열심히 성실히 다닐 수 있고, 그런 걸로 봤을 때 면접은 또 철저히 보거든요.
네.
그랬을 때 지금 어필할 수 있는 건 면접 부분인데 면접은 그 교수님이 나한테 질문하는 거에 비해 내가 <laughs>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자기가 직접 쓸 수 있는 자기소개서로 어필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 있는 전형, 그리고 또 최저가 있는 전형, 이런 쪽이면 좀 상위권 대학으로 적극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두 번째 사례 확인해 봤는데요. 이게 보통 보면 이제 어머니나 학생들이 와서 원하는 방향을 정해주시고 그쪽 방향에 대한 걸로만 이제 캐고 해가지고 이제 학과나 대학을 정하는 사례가 많은데, 방금 들어오셨던 것처럼 학생이 원했던 라인이나 어머니가 원했던 거는 교대 라인이었지만 실제로 상담하는 과정에서 저희 전문가 선생님께서는 그 영역이 오히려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낮다고 판단되시면은 돌려서 다른 쪽 영역에 대한 내용으로도 설명해 줄 수 있으니까 어머니께서 당장 너무 화내지 마시고 이 사람이 말을 하는 게 어느 정도 납득이 될 만한 건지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실 수 있다면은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는 예, 그런 가능성이 있을 거다라는 거까지 예, 보여드리면서 예, 사례 연구 두 번째 시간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쵸, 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음, 네.
또 다음 시간에도 더 여러 가지 사례들 가지고서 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좋은 사례들 가지고. 네.
네, 감사합니다.
네.